말라기 선지자 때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읽혀지는 그런 내용을 오늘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전 여러 가지로 하나님 앞에서 마음이 굉장히 삐딱한 그런 모습을 보지 않습니까? 우리가 어저께도 봤습니다. 정말 그 제사장들이 너무나도 뻔뻔하게 하나님께 드릴 수 없는 그런 제물을 드리면서도 자기들이 뭘 잘못하는지를 잘 모르고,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데도, 사랑한다고 하시는데도 우리를 사랑하는 증거가 어디 있냐 그렇게 얘기를 하고, 오늘은 또 정의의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사실 2장 17절이 이제 3장 1절과 이렇게 연결되어져서 오늘 본문이 이어지는데, 그 2장 17절이 3장의 그 내용과 직결되기 때문에 본문을 이렇게 나눴죠. 그들이 정의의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라고 질문을 합니다. 물론 그전에도 몇 가지 질문을 하지요. 근데 그것이 결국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본분을 다 하지 않으신다. 그런 이제 그 불평이죠. 하나님께서 하실 일이 공의를 베푸셔야 되는데, 정의를 베푸셔야 되는데 그런 일을 안 하십니다. 즉 이제 그 말이 바로 그 위의 말이죠. 모든 악을 행하는 자는 여호와의 눈에 좋게 보이며 그에게 기쁨이 된다. 이들이 볼 때 그런 거예요. 그들이 볼 때 자기들이 행하는 악은 보이지 않고 다른 사람의 죄만 보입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악을 행하는 것 때문에 너무너무 심기가 불편한데도 하나님이 가만히 놔두시는 것 같거든요. 하나님께서 마치 그들을 기쁘게 보시는 것처럼, 눈에 좋게 보이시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전혀 세상에 관여하지 않는 분으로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서 불평을 합니다. 그런 말로, 불평, 불만으로 여호와를 괴롭게 합니다. 그러면서도 우리가 어떻게 여호와를 괴롭혀드렸나이까. 하나님과의 관계는 거의 단절이 된 것처럼 하나님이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무슨 생각을 하시는지, 자기들의 삶에 대해서 어떤 마음을 갖고 계시는지 전혀 상관을 하지 않고 자기들이 오히려 하나님을 판단하고 하나님을 정죄하고 이렇게 하나님께 정말 괴로움이 되는 그런 삶을 살고 있었다라고 증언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거기에 대한 답으로 하나님께서 3장 1절부터 말씀을 하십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보낼 것이다.
그가 내 앞에 가서 길을 준비할 것이고 너네가 그렇게 그토록 목말라 하고 애타하는 주께서 갑자기 성전에 임하실 것이다. 정의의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고 너네가 이야기했느냐? 예, 그 정의를 베풀기 위해서 주께서 느닷없이 홀연히 성전에 임하실 것이다. 임할 것이다. 그리고 너희가 사모하는 바 언약의 사자가 임할 것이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선포를 하시죠. 사실 여기 3장 1절 앞부분 내가 내 사자를 보낼 것이다 라는 말씀이 신약의 말씀과 연결되죠. 마태, 마가, 누가 다 얘기하는데 그게 누굽니까? 바로 침례 요한을 얘기하죠. 침례 요한. 예. 이사야서 40장에서도 얘기하지만 특별히 말라기서 이 말씀과 연결을 해서 복음서 기자들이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내가 내 사자를 보내겠다. 나보다 내 앞에 전령을 보내겠다. 침례 요한으로 이렇게 연결을 하고 결국은 갑자기 성전에 임하신 그 주가 그리스도 예수를 얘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들이 사모하는데 하나님께서 오실 것을 사모하지만 전혀 그들이 생각하는 거랑 굉장히 다른 모습으로 나타나는 것이죠. 마치 우리가 바로 우리 지난주인가요? 우리 아모스서 우리가 5장 말씀을 묵상을 했는데 거기 그런 말 나오지 않았습니까? 그들도 여호와의 날을 사모했습니다. 그렇죠? 하나님의 심판의 날, 그날이 구원의 날이라고 생각하고 사모했는데 아모스가 뭐라고 얘기했죠? 5장 18절에 화 있을진저 여호와의 날을 사모하는 자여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날을 사모하느냐? 그날은 어둠이요 빛이 아니라. 그러면서 사자, 곰, 뱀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그들은 여호와의 날이 당연히 구원의 날이라고 생각했지만 너네에게 심판으로 임할 것이다. 그들도 그렇게 그들의 영적인 현 주소를 완전히 착각을 했는데 100년이 지나고도 똑같은 모습을 가지고 있는 이 백성의 모습을 그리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2절에 오늘 3장 2절에 그가 임하시는 날을 누가 능히 당하며 그가 나타나는 때에 누가 능히 서겠느냐. 심판주로 오시는 하나님 앞에 떳떳하게 당당하게 설 사람이 없다고 얘기합니다. 그렇죠? 없죠. 왜냐하면 그때 그분은 구원으로 오시는 것이 아니라 심판주로 오시기 때문에. 그래서 그 비유를 금을 연단하는 자의 불과 같이 표백하는 자의 잿물과 같이 그렇게 임하실 것이다. 그래서 정말 그 죄악으로 그냥 너무나 그 죄악이 스며들어서 어떻게 해볼 도리가 없는 그런 모습을, 백성이 죄악으로 가득 찬 그 모습을 그냥 불과 같은 그런 하나님의 거룩하심으로, 또 잿물과 같은 그런 어떤 그 표백하는 어떤 그런 효과로 그들의 그 모든 죄악을 제하시는 그런 분으로 임하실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예수님의 말씀과 연결돼 볼 때, 우리가 복음서와 연결해 볼 때 성전을 깨끗게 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이 보입니다. 그렇죠? 그것은 상징이었죠. 그들의 그 모든 예배를, 그런 중심이 없는 예배를 심판하시는 그런 모습으로, 그리고 그들의 정말 그 성전, 새로운 성전, 온전한 성전으로 자신을 드리는, 다시금 그 성전을 온전히 새롭게 하시는 그런 모습으로, 더 나아가서는 이들에게 참 예배가 뭔지를 가르쳐 주시고 참으로 예배하는 자를 찾으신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수가성의 그 사마리아 여인한테 말씀하셨죠. 참 예배를 가르쳐 주시면서 그 예배 정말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는 예배, 그냥 마지못해서 드리고 억지로 드리고 그런 예배가 아니라 진정한 예배를 어떻게 드리는 건가 가르쳐 주시는 그 말씀과 연결되어집니다. 3절에 보면은 결국에는 그 언약의 사자가 오셔서 이렇게 불과 같이 진물과 같이 연단하고 표백하는 그 일을 통해서 그 결과물이 어떻게 나타나냐 봤더니, 결국은 참된 예배자를 만들어가는 것이죠. 3절에. 그렇죠. 은을 연단하여 깨끗하게 하는 자 같이, 그래서 레위 자손을 깨끗하게 해서 그들을 금은같이 연단해서 공의로운 제물을 여호와께 바치게 할 것이다. 공의로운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셨을 때 그들의 죄악을 정죄하고 그들을 마치 금은처럼 정제해서 그들이 참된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할 것이다. 그런 내용이 결국은 예수님의 그 말씀과 직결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그들이 옛날 고대와 같이 하나님께 정말 진심으로 드리는 그 봉헌물 같이 그렇게 될 것이다. 바울이 로마서 12장에, 그렇죠? 너희가 그렇게 하나님의 큰 은혜를 입었으니까 어떻게 했습니까? 그 자비하심으로 내가 너희를 권하는데 너희 몸을 하나님께 드려라. 그렇죠? 하나님께 드려라. 그것이 마땅히 드려야 될 예배다. 하나님께 드려야 될 예배다. 그런 참된 예배를 가르쳐 주시는 예수님의 그 복음 직결되는 이야기죠.
결국에 이 당시에 있는 사람들한테 하나님의 정의를 정말 간구하고 그런 하나님께서 어디 계시냐고 얘기하는 그렇게 하나님을 어떻게 보면 정말 비아냥거리는 것 같은 그런 그 백성들한테 말라기 선지자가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그렇게 앞으로 당신이 직접 나타나시고 그 전에 사자를 보내시고 하나님의 이런 뜻을 이루셔서 백성을 새롭게 하실 것을 예언하면서 결국에는 심판이 임했을 때에 하나님께서 이 어그러진 모든 것을 바로 잡으시는, 그래서 점치는 자와 간음하는 자와 거짓 맹세하는 자와 품꾼의 삯에 대하여 억울하게 하고 과부와 고아를 압제하고 나그네를 억울하게 하고 이런 모든 예배와 또는 삶의 그런 구체적으로 정말 잘못된 모든 사람들을 다 정말 그들의 그 잘못을 비춰주고 일깨워주고 바로잡는 그런 증언을 하는 그런 일을 하나님께서 이루실 것이다 라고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금을 연단하는 자, 표백하는 자, 결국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들을 하나님의 복음으로 성령의 불같은 능력으로 그렇게 역사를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죠. 우리가 어떻게 죄를 깨닫습니까? 어떻게 그 죄로부터 우리가 깨끗하게 됩니까? 정말 우리의 이 마음이 무엇으로 우리가 어떤 비누로 어떤 표백제로 우리가 우리 마음이 깨끗해지겠습니까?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죠? 그렇죠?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죠. 우리 스스로를 우리가 깨끗하게 할 수가 없죠. 따지고 보면은 이 불과 같고 제물과 같은 우리를 깨끗게 할 수 있는 하나님의 그런 하나님의 그 도구가 뭐죠? 예수님의 피밖에 없어요. 그렇죠? 예수님의 피밖에 없습니다. 제 전공이 화공과 아닙니까? 화학공학과. 예, 그게 그 화공과에서 제일 중요한 거가 이렇게 그 불순물을 분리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 거 많이 배워요. 그래서 불로도 하고, 예, 어떤 화학약품으로도 하고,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이렇게 섞여 있는 혼합물들을 분리시키는 일들을 많이 공부를 합니다. 거기에 에너지가 많이 들어가요. 예, 에너지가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이 분리하는 게 굉장히 아주 힘든 일이고, 어떤 거는 분리가 안 되는 것도 많이 있습니다. 예, 분리하려고 해도 안 되는 것들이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물질 세계도 그런데 말이죠. 그렇죠. 우리의 마음이 오염된 것들을 어떻게 우리가 깨끗하게 할 수 있습니까? 근데 그 일을 하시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렇죠? 그 일을 하시겠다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의 백성이면서도 하나님에 대해서 삐딱한 이런 마음을 가지고 정말 시험 들어 있는 것이죠. 그렇죠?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하나님께서 이 백성을 새롭게, 그 다윗의 영화를 새롭게 하실 것을 기대하고 계속 있는데 그것이 지지부진한 그런 상황 속에서 점점 더 이들은 하나님을 등한히 여기고 예배를 등한히 여기고 복음을, 하나님의 말씀을 등한히 여기고 점점 더 세속화되고 있는 과정 속에 있었어요. 우리가 그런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런 시대에 살고 있어요. 하나님의 이 말씀의 이 파워를 우리가 또 하나님의 이런 정말 엄위하심을 점점 더 우리가 이렇게 상대화시키고 있는, 그것을 사소화시키고 있는 별것 아닌 것 같은 그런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복음이 우리를 이렇게 깨끗게 합니까? 예수의 피가 우리를 깨끗게 합니까? 그것을 우리가 능력을 믿습니까? 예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복음을 들으면 들을수록 우리가 정결케 됩니까? 우리가 쉽게 생각해서 그 세탁기 있잖아요. 세탁기. 그렇죠? 세탁기 우리가 세탁을 할 때도 거기에 이렇게 세제를 넣고서 물로 해서, 세탁기가 물론 일을 하지만 그래서 거기에 있는 그런 그 불순물들을 빼내고 그것을 또 이렇게 탈수를 하는 과정을 우리가 가만히 생각해 봅시다. 거기 얼마나 많이 요란하게 돌아갑니까? 그렇죠? 요란하게 돌아가요. 한순간에 되지 않고. 그 옷의 입장에서 봤을 때 얼마나 괴롭겠어요. 그렇죠? 얼마나 괴롭겠습니까? 그냥 계속 뱅뱅 돌아가면서 거기에서 하나님의 복음이, 성령의 역사가 우리를 정결케 할 때 우리는 편안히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회개의 영을 주셔서 우리의 애간장이 끊어지는 것처럼 그렇게 내 자신의 모습을 보고 내 자신의 모습을 인정하는 그 아픔이 있지 않겠습니까? 내가 내 자신의 십자가를 못 박는다. 그게 그냥 멋있는 표현만이 아니죠. 그렇죠? 주님의 그 복음 앞에 정말 내가 새롭게 된다는 것은 물론 예수님의 공로고 피공로지만 내 자신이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히는 그 고통을 내 마음속에 알게 되고, 내가 그래서 세상이 나에 대해서 십자가에 못 박혔고 나도 세상에 대해서 못 박혔다. 그 고백이 우리의 삶 속에 정말 무게로, 큰 무게로 와닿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변해야 되고, 그래서 정말 그런 하나님의 크신 은혜 속에서 내 자신을 봉헌물로 하나님께 드리지 않겠습니까? 산제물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우리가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복음이 우리에게 심판의 말씀으로 와닿습니까? 와닿습니까? 이어서 말씀이 나오죠. 3장 6절에 야곱의 자손들아, 하나님은 변하지 않으시는데 그래서 너희가 이렇게 지금까지도 소멸되지 않고 하나님께 앞에 있는데 너는 언제까지 이렇게 규례를 어기겠느냐, 지키지 않겠느냐. 하나님이 변치 아니하시는 그 모습을 닮긴 닮았는데 안 변하는 모습으로 닮았어요. 그렇죠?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모습으로 계속 일관하고 있는 이 야곱의 자손들을 책망하시죠. 그러면서 내게로 돌아오라. 그러면 나도 너에게 돌아가리라 라고 얘기를 하시면 하나님께서 너희가 뭐라고 얘기한다 그랬습니까? 우리가 어떻게 하여 돌아가리까? 굉장히 삐딱한 그런 태도예요. 그렇죠? 우리가 어떻게 돌아갑니까? 내가 할 일 다 하면서 원하는 거 다 취하면서 편한 대로 하면서 하나님 저 어떻게 믿음이 좋아지죠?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랑 똑같죠. 마음은 없는데 하나님의 말씀 계속 듣는 말씀에 그냥 아주 그냥 이렇게 빈정거리면서 대답하는 그런 태도입니다. 그래, 그러면 내가 하나 구체적으로 가르쳐 줄까? 그러면서 말씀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꼭 18절부터 그래, 너네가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한다. 이 도둑질한다. 어떻게 하나님의 것을 너네가 도둑질할 수 있느냐? 그래서 너네는 나의 것을 도둑질한다. 그러면서도 우리가 어떻게 주의 것을 도둑질했습니까? 그렇게 질문을 한다. 이 도둑질한다는 말이요, 속인다 그런 말이잖아요. 그게 야곱이라는 그 단어랑 똑같은 단어죠. 야곱도 원래 뜻이 속이는 자랑 연결되죠. 속이는 자. 그래서 야곱이 이스라엘로 바뀌어야 되는데 이름이 바뀌듯이 아직도 정말 그 야곱의 원래 모습으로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속이는 자로 살아가고 있는 너희들. 그러면서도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속였습니까? 도둑질했습니까? 그렇게 너네가 반문을 하고 있다. 그것이 바로 십일조와 봉헌물과 관련된 것을 말씀하시죠. 이들의 마음이 다 드러납니다. 그렇죠? 온 백성들의 마음이 그들이 하나님 앞에 드리는 봉헌물에 다 드러나요. 제사장들의 마음이 어디서 드러났습니까? 하나님 앞에 드리는 그 제물에 다 드러났습니다. 그렇죠? 하나님께서 바치지 말라고 흠이 있고 점이 있는 것도 하나님께 바치면 안 되는데도 이것저것 그냥 정말 총독한테 드리지도 못할 것들을 하나님께 드리는 그런 모습에서 하나님께 대한 그들의 마음이 드러나지 않았습니까? 십일조와 봉헌물에도 그들의 마음이, 백성들의 마음이 드러나는 것이죠. 재물이 있는 곳에 너희 마음도 있다. 그 말씀 우리가 예수님 말씀 기억합니다.
그러니까 이들이 11조와 봉헌물을 드리긴 드렸는지 모르겠어요. 그렇죠? 근데 대충 대충 하는 것이죠. 온 나라가 나의 것을 도둑질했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래서 너희들 속에 이미 저주가 이미 있다. 메뚜기 떼 내가 보낸 거야. 그런 말씀이 마찬가지죠. 그렇죠? 포도나무 열매가 계속해서 따기 전에 다 떨어지고 이런 것들 다 내가 그렇게 허락한 거야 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지 않습니까? 예, 그들의 그 정말 삶이 정말 풍요로움과는 많이 거리가 있는 그런 삶을 살고 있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 대한 이런 정말 십일조와 봉헌물에 대해서 정말 이렇게 등한히 여기는 모습으로 나타난다. 그러면서 우리 그 유명한 10절 말씀이 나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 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냐 보라. 네. 사실 이 말씀을 가지고 이제 헌금과 많이 연결을 시켜 가지고 설명을 많이 하는데 우리 말씀을 잘 이해합시다. 네. 헌금을 하냐 마냐, 십일조를 하냐 마냐 이런 이야기 이상의 얘기입니다. 이것은 그렇죠? 이상의 이야기예요. 십일조가 성경적이냐, 요즘에 막 그런 그런 디베이트를 많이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지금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너네가 십일조 정확하게 계산해서 나한테 안 준 거 그거 따지는 그런 분이신가요 지금? 그런 얘기가 아닙니다. 그렇죠? 예. 하나님이 무슨 거지인가요? 그 얘기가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말씀하십니다. 마음만 말씀하십니까? 마음만 얘기할 수 있습니까? 아닙니다. 마음이 있는 곳에 물질이 따라가는 거예요. 그렇죠? 하나님께 무엇을 드리냐를 보면은 우리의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드러나는 거예요. 그 얘기를 하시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 당시의 그런 것으로는 십일조와 봉헌물을 통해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예배를 드리면서 또 그것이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의 어떤 삶의 그런 것이 아니었습니까? 그렇죠? 하나님께서 그것을 통해서 그들의 생계를 유지하도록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이 모든 것들이 다 무너진 걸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 하나님께 드리는 그 모든 말씀과 그 말씀을 통한 그 제사 제도와 제장의 제도와 예배와 이 모든 것들이 다 흐지부지 지지부진하게 된 모습을 가르쳐주는 거예요. 그걸 알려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우리의 헌금 생활은 어떻습니까? 오늘 오랜만에 우리 생각해 봐야 될 대목이죠. 나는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어떤 것을 드리고 있는가? 헌금도 그렇지만 내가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 그렇죠? 돌아봐야 됩니다. 우리도 지금 이렇게 새벽 예배를 줌을 통해서 감사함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옛날 우리 부모들 세대, 저도 뭐 어렸을 때 새벽 예배 꿈도 꿔보지 못한 그런 세팅이에요. 우리가 지금, 그렇죠? 참 편안합니다. 그렇지만 이런 편안한 가운데 혹시라도 우리가 예배를 우리가 가볍게 생각할 수도 있는 위험성도 있어요. 그렇죠? 위험성이 있습니다. 안 하는 것보다는 낫지만 오히려 어떤 때는 또 이런 예배가 예배의 어떤 본질을 흐릴 수도 있는 위험성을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을 또한 알아야 됩니다. 그렇죠? 우리가 주일 예배를 드릴 때라든가 함께 예배를 드릴 때 어떤 마음 자세로 함께 드리는가 생각해 봐야 돼요. 그렇죠? 우리 어르신들, 우리 부모님들 세대에 정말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러 나갈 때 정말 정성을 다해서 다들 보시지 않았습니까? 우리 부모님 세대에 헌금도 그쵸, 항상 이렇게 빳빳한 <laughs> 그런 헌금으로 다 준비를 하고, 그게 무슨 그렇게 하면 복을 받는다 이런 어떤 그 기복적인 자세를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마음 자세를 얘기하는. 하나님 앞에 예배를 할 때 가장 깨끗하고 그런 정말 좋은 옷으로 갈아입고, 왜요? 뭐 뽐낼라 그럽니까? 하나님 앞에 나가니까. 아멘? 하나님 앞에 나가니까. 예배 시간에 딱 맞춰서 나오는, 뭐 늦고 맨날 그런 게 아니라 예배 시간 전에 미리 준비하고 10분, 15분 일찍 나와서 마음을 준비하고 마음을 드리는 거죠. 믿습니까? 마음 있는 곳에 물질도 드리지만 그 모든 것의 100%가 하나님의 어떤 하나님을 정말 경외하고 하나님을 정말 귀하게 여기는 나의 최고를 드리는, 최상을 드리는 그런 마음 자세로 예배를 드리는 것이 맞죠? 맞죠? 그런 전체적인 것을 얘기합니다. 따지고 보면은 10의 9는 내 겁니까? 10의 10이 하나님의 것이죠. 그렇지 않습니까? 10의 10이 하나님의 것이죠. 그렇죠? 내 몸을 하나님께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그랬어요. 내 몸을 드리라고요. 내가 너를 피값으로 샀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렇죠? 그게 진정한 거 아닙니까? 그래서 여기를 보면은 마치 우리가 아까 읽은 3장 10절은 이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복을 주실 거야. 그렇게 얘기를 우리가 생각을 하게 되는데 반대입니다. 그렇죠? 하나님께서 이미 복을 주셨으니까, 100을 주셨으니까 그 중에 10을 하나님께 떼어서 하나님의 그 소유권을 인정해. 그런 말 아닙니까?
로마서 12장 1절 말씀도 너희가 이렇게 하나님의 자비하심으로 정말 엄청난 은혜를 입었으니까, 그러니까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린 것이 영적 예배다. 마땅한 예배다. 그게 영적 예배라는 말이요. 그게 말이 되는 예배다. 그런 뜻이에요. 영적이라는 게 reasonable하다. 아무리 따져봐도 이게 진짜 맞는 말이야. 그런 뜻이에요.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깨닫는다면, 안다면 우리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입니다. 나의 마음과 뜻과 정성과 몸과 재물과 모든 것들이 다 주님의 것입니다. 예배 순간순간 그것을 고백하고 주님께 드리는 것이 참된 예배인 줄로 믿습니다. 그것을 가르쳐 주는 거예요. 참된 예배의 회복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언약의 사자가 나타났을 때 진정으로 회복되는 것이 뭡니까? 참된 예배입니다. 참된 예배예요. 점치고 간음하고 거짓 맹세하고 이렇게 압제하고 억울하게 하고 이런 모든 그 죄악에서 벗어나서 건성으로 드리고 억지로 드리는 그런 모든 잘못된 예배에서 벗어나서 정말 함께 참된 예배를 드릴 자를 하나님께서 찾으시고 계시는 그 사람들 앞에 참된 구원이 뭔지를 알려주시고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는 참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사람을 만드시는, 그렇게 해서 예수님께서 오신 줄로 믿습니다. 그게 복음이죠. 복음입니다. 특별히 우리 크리스마스 시즌을 앞두고 우리 참된 예배를 우리가 회복하고 더욱더 하나님께 참된 예배자로 거듭납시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말라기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의 무너진 일상의 예배와 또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우리가 돌아봅니다. 함께 예배 드릴 때 우리가 얼마나 우리의 최선으로 최상으로 함께 예배를 드리고 있는지, 우리의 마음과 태도와 우리의 또 물질과 우리의 고백이 얼마나 진실되고 가장 좋은 곳으로 함께 예배를 드리고 있는지 돌아보게 됩니다. 아버지 앞에 더욱더 예수 그리스도의 참된 이 은혜로 우리가 참된 예배자로 거듭나는 아버지 이 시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만을 예배하며 하나님만을 정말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참 아버지 높이는 그런 복된 인생, 받은 은혜에 감사해서 함께 모든 것을 되돌려드리는 그런 아버지 참된 예배자로 세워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